흐랑입니다. 오늘만이죠? 오늘은 바로 brainrot 훔치기를 해볼 겁니다. Brainrot 훔치기 갑시다. 오래 안 했어요. Steal a Brainrot.
Nubini Pizzanini.
저기 앞에서 누비니 피자니 고릴로 워터멜론 드릴러.
Nubini Pizzanini.
고릴로 워터멜론 드릴러. 얘 잘 본다. 얘 16억씩 번다. 좋네. 지브라 주브라보다 얘가 더 좋네. 좋네요. 효과음 익숙해요 이거. 자, 저는 brainrot 구하러 가야 해요. 왜냐고요? 뭐 여긴 누비니 피자니밖에 없잖아.
Cacto Hippopotamo. Boneca Ambalabu.
난 훔칠 생각 없는데 저런 거. 누비니 피자니를 요즘 누가 훔칩니까? 그거 훔치는 사람 대인배다. 누비니 피자니를 누가 훔치냐고. 자, 피피키위 필요 없고요. 필요 없어요. 들어갑시다.
Svinina Bombardino. Svinina Bombardino.
이거 뭐야? 이게 뭐지? 그래? 아, 뭐야. 잠깐만. 나도 들 수 있는데?
Fluri Flura.
장소, 아, 옮기는 거구나, 이거. 그렇구나. 옮길 필요는 없지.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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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다른 사람한테 시비 걸지 맙시다. 다른 사람한테 시비 걸지 않고 조용히, 네, 조용히. 보낼까? 안 발라보. 필요 없어. 뭐야 이건? 사자잖아. 우와, 필요 없는 것들 많다. 진짜 필요 없는 것들 많네. 이건 뭐야? 기지잖아. 객울아 오구의 기지. 네, 친구 허용 toggle.
Nubini Pizzanini.
친구 허용? 네, 친구 허용 해줄까요? 네, 아닌 것 같아요. 자, 방망이 듭시다. 바로 방망이 들어줘야지. 고릴로 워터멜론 드릴로 잘하네 이거. 근데 왜 얘네들이 왔냐면은, 자, 도둑질을 당했어? 도둑질을 당했는데 마침 딱 저게 보이는 거야. 역시 하늘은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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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Fluri Flura.
착한 자를 돕는다. 이게 제가 다 뺏겨가지고. 이건 뭐지? 아, 그렉스 할 수가 없어. 자, 일단 팔아봅시다. 뭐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바로 잠가버릴 거야. 자, 이쪽으로 옮기기만 하면 잠글 수 있다. 그렇지, 이렇게 발 대고 있으면은 잠갔지. 그렇지, 못 훔치지.
Cappuccino assassino. Liri li lari la.
훔칠 수 있겠냐고. 내가 훔치게 둘 것 같나요? 하늘은 착한 자를 돕는다고. 왜 내 걸 훔치려고 그러지? 왜 굳이 내 걸 훔치려고 그럴까? 나는 단 하나도 왜 내 집 밖에서 싸움을, 왜 남의 집 앞에서 싸움질을. 나가!
Svinina bombardino.
가! 왜 남의 집 앞에서 싸움을 하고 있어?